안녕하세요, 지적인 탐험가 여러분. 이 지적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세기 가장 도전적이고 영향력 있으며 종종 오해받았던 철학자 중 한 명의 작품에 뛰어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는 사회를 이해하는 우리의 방식을 영원히 바꿔놓은 사상가, 바로 미셸 푸코입니다. 권력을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왕좌에 앉은 왕? 법을 제정하는 정부? 푸코에게 그러한 이미지는 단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권력이 훨씬 더 미묘하고 어디에나 존재하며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내부에서부터 우리를 형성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푸코가 우리에게 던지는 큰 질문은 누가 권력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권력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특정 진실을 보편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게 될까요? 왜 우리는 자연스러워 보이는 사회 규범에 복종할까요? 그리고 학교, 병원, 교도소처럼 우리를 돕는다고 믿는 기관들이 실제로는 통제 메커니즘이라면 어떨까요? 푸코를 이해하는 것은 세상을 보는 새로운 렌즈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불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의 작업은 정신의학에서 사법 시스템, 그리고 우리 자신의 정체성에 이르기까지 현대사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비판적으로 이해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일종의 사고의 도구 상자가 되어줍니다. 오늘 에피소드에서는 그의 사상을 해체해 볼 것입니다. 지식과 광기의 고고학에서 권력과 감옥의 계보학으로, 그리고 마침내 섹슈얼리티와 자기 배려에 대한 연구에 이르기까지 그의 사상 진화를 추적할 것입니다. 준비하세요. 이것은 은밀한 권력의 핵심으로 떠나는 여정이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잠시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보시는 이미지들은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하여 생성되었습니다. 이것들을 아이디어와 분위기를 시각적으로 묘사하는 캔버스라고 생각해 주세요. 항상 글자 그대로의 표현은 아니겠지만 여러분이 저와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도록 돕는 시각적 동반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푸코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를 시대적 맥락 속에 놓아야 합니다. 그는 1926년 프랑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총명했지만 고뇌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전통적인 학계에서 이방인이라고 느꼈는데 이 감정은 그의 모든 작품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안락의자에 앉아 사색하는 철학자가 아니었고 행동하는 실천가이자 사상 체계의 역사가였습니다. 푸코는 거창한 분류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구조주의자나 포스트모더니스트라고 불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사상의 고고학자로 여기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대문자, 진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다양한 시점에서 특정 것들이 어떻게 진실로 여겨지고 다른 것들은 거짓이나 광기로 간주되었는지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초기 영향은 깊었습니다. 그는 주체와 의식을 중심에 두었던 사르트르의 현상학에서 벗어났습니다.
푸코는 우리를 형성하는 비인격적인 구조에 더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니체의 계보학 사상과 이성의 한계를 탐구했던 바타유와 블랑쇼의 문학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푸코가 처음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것은 1961년에 출판된 광기의 역사였습니다. 이 책은 정신의학의 역사가 아닙니다. 광기가 이성에 의해 어떻게 구축되었는지를 다룬 역사입니다. 이는 배제에 관한 책이며 한 사회가 비정상적인 것을 침묵시키고 가둠으로써 무엇이 정상적인지를 정의하는 방식에 관한 책입니다. 푸코는 르네상스 시대에는 광인들이 어느 정도 자유롭게 돌아다녔고 다른 진실을 품고 있는 존재로 여겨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성의 시대인 고전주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것이 바뀌었습니다. 광기는 비이성과의 대화가 아니라 침묵이 되었습니다. 대형 병원과 수용소가 생겨났습니다. 푸코가 주장하는 바는 정신의학이 정신질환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정신의학은 정신질환을 분리하고 분류하며 특히 정신질환의 고유한 목소리를 박탈하는 과학적 언어를 부여함으로써 정신질환을 연구 대상으로 창조했습니다. 광인은 더 이상 스스로 말할 수 없었고 의사가 그를 대신하여 말했습니다. 푸코의 이 초기 시기는 그의 고고학적 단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핵심 개념을 정의해야 합니다. 푸코에게 고고학이란 무엇일까요? 땅을 파는 것이 아니라 기록 보관소, 텍스트, 언어를 파헤치는 것입니다. 고고학은 특정 시대에 무엇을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숨겨진 규칙을 발굴하고자 합니다. 푸코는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했는지 묻지 않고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을 무엇이 가능하게 했는지 묻습니다. 지식의 가능성 조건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는 1966년 그의 기념비적인 저서 말과 사물로 이어집니다. 이 책은 그를 지적 슈퍼스타로 만들었습니다. 이 책에서 푸코는 인간과학, 생물학, 경제학, 언어학이 어떻게 출현하고 변화했는지 분석합니다. 여기서 그는 또 다른 근본적인 개념인 에피스테메를 도입합니다. 에피스테메는 지식 그 자체가 아니라 한 시대의 무의식입니다. 그것은 모든 지식을 조직하는 근본적이고 의문시되지 않는 전제들의 총체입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사상이 딛고 서 있는 토대입니다. 푸코는 다양한 에피스테메를 식별합니다. 예를 들어 유사성에 기반한 르네상스 시대의 에피스테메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모든 것과 닮아 있었고 소우주 인간과 대우주, 우주를 반영했습니다. 지식은 세상에 있는 신의 흔적을 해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고전주의 시대 17세기와 18세기의 에피스테메가 바뀝니다. 더 이상 유사성이 아니라 표상과 분류입니다. 세상은 거대한 표가 됩니다. 린네가 식물과 동물을 분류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지식은 세상을 명확하고 구별되는 범주로 질서화하는 것입니다. 마침내 근대적 에피스테메 19세기가 도래하고 새롭고 문제가 많은 인물인 인간이 등장합니다. 처음으로 인간은 자기 자신을 연구 대상으로 삼게 됩니다. 심리학, 사회학, 현대 생물학이 탄생합니다. 인간은 아는 자이자 동시에 알려지는 자입니다.
말과 사물의 유명하고 도발적인 결론은 인간이 최근의 발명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한 에피스테메가 사라진다면 인간 또한 바닷가 모래 위에 그려진 얼굴처럼 지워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문장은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푸코가 말하는 것은 인간 자체가 사라진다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중심으로서 주권적인 주체로서의 인간에 대한 생각이 역사적이고 따라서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서양 철학을 지배했던 인본주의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입니다. 그의 고고학적 방법을 요약하기 위해 푸코는 1969년에 지식의 고고학을 출판합니다. 이 책은 밀도 높고 방법론적인 책으로 그의 접근 방식을 옹호합니다. 그의 연구 대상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진술과 담론적 형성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담론은 핵심 단어입니다. 푸코에게 담론은 단순히 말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식을 생산하는 시스템입니다. 담론, 예를 들어 의학, 법률, 경제학의 담론은 무엇이 정상이고 진실인지를 정의하는 동시에 무엇이 비정상이거나 거짓인지를 정의합니다. 따라서 담론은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권력의 한 형태입니다. 의학 담론은 단순히 질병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아픈 또는 건강한 상태로 정의할 권력을 가지며 이는 모든 사회적 결과를 수반합니다. 담론은 현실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생산합니다. 지식 담론과 권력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이 발견은 푸코 사상의 전환점을 이룹니다. 파리에서 일어난 68혁명과 학생 및 노동자 시위는 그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그는 고고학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지식의 규칙을 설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그것들이 어떻게 강요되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푸코는 더욱 정치적이고 행동주의적으로 변합니다. 그는 교도소 정보그룹에 참여합니다. 그의 초점은 지식의 규칙에서 권력의 관계로 이동합니다. 그는 고고학에서 니체에게서 빌려온 용어인 계보학으로 넘어갑니다. 계보학은 순수한 기원이나 선형적 진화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낮고 무질서하며 갈등으로 가득 찬 시작을 찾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라고 묻는 대신 법원과 감옥을 갖춘 이 특정한 사법 시스템이 어떻게 다른 시스템들을 제치고 강요될 수 있었는가? 라고 묻습니다. 그것은 현재의 역사입니다. 이 계보학적 전환은 그의 가장 유명하고 아마도 가장 충격적인 책인 1975년 출판된 감시와 처벌, 감옥의 탄생을 탄생시킵니다. 이 책은 폭탄과 같습니다. 18세기 왕을 살해한 죄인의 잔혹하고 공개적인 고문 묘사로 시작합니다. 이 책은 범인의 신체에 폭력적으로 행사되는 군주 권력의 고문과 불과 80년 후 죄수의 삶의 매 순간을 세밀하게 규제하는 감옥의 시간표를 대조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더 인간적이 된 것일까요? 푸코는 아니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더 인간적이 된 것이 아닙니다. 권력이 전술을 바꾼 것입니다. 신체를 처벌하는 권력에서 신체를 훈련시키는 권력으로 변했습니다. 화려한 폭력에서 세밀한 통제로 변했습니다. 목표는 더 이상 파괴가 아니라 개혁입니다.
유순한 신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푸코는 자신의 가장 급진적인 논제 중 하나를 전개합니다. 권력은 물건처럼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은 국가, 왕 또는 지배 계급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권력에 대한 법적 시각입니다. 푸코는 권력의 미시물리학적 시각을 제안합니다. 그에게 권력은 관계입니다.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소유되는 것이 아니라 행사됩니다. 흘러다닙니다. 의사와 환자 사이, 교사와 학생 사이, 경비와 죄수 사이, 심지어 친구와 연인 사이에도 있습니다. 권력은 사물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권력은 단순히 억압적이지 않습니다. 단지 안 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권력을 경제나 욕망을 억압하는 것으로 보았던 마르크스주의와 프로이트주의와의 큰 단절입니다. 푸코는 권력이 생산적이라고 말합니다. 권력은 현실을 생산합니다. 지식을 생산합니다. 쾌락을 생산합니다. 심지어 주체 자체를 생산합니다. 감옥으로 돌아가 봅시다. 새로운 훈육 권력은 고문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더 미묘하고 효과적인 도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첫째, 지속적인 감시. 둘째, 정상화. 셋째, 시험입니다. 이 새로운 권력의 완벽한 상징은 파놉티콘입니다. 철학자 제레미 벤담이 제안한 이상적인 감옥 설계입니다. 중앙에 감시탑이 있는 원형 감옥입니다. 죄수들은 원주를 따라 개별 감방에 있고 역광을 받습니다. 탑의 간수는 모든 죄수를 볼 수 있지만 죄수들은 빛 때문에 간수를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특정 순간에 감시받고 있는지 모르지만 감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결과는 권력은 자동적이 됩니다. 죄수들은 감시를 내면화하고 스스로를 감시합니다. 푸코에게 파놉티콘은 근대 훈육사회의 은유입니다. 그리고 여기 소름 끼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푸코는 이 모델 감시 정상화 시험이 감옥에만 머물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이러스처럼 사회의 모든 기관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학교, 책상 줄, 시간표, 끊임없는 시험. 그것은 파놉티콘입니다. 수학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복종을 가르칩니다. 모범생이라는 규범을 가르칩니다. 시험은 지식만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위계를 부여하고 일탈을 처벌합니다. 병원, 병력 기록 시험, 건강한 것과 병리적인 것의 분류, 규범, 그리고 의사의 끊임없는 시선, 감시. 근대 병원은 관찰과 기록의 예술인 임상과 동시에 탄생합니다. 공장, 시간과 움직임 통제 시간표, 작업의 표준화 규범, 그리고 감독관의 감시 감시. 목표는 생산적이고 유순한 노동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유용한 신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심지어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는 군인들이 강하고 용감했습니다. 이제 근대 군인은 제작됩니다. 반복적인 훈련, 행진, 제복을 통해 훈련된 군인, 생각하기 전에 복종하는 신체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푸코가 훈육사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통제가 독재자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규범과 감시에 확산된 네트워크에서 오는 사회입니다. 우리는 모두 스스로의 죄수이자 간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훈육합니다. 이 권력 지식, 푸코는 이 둘을 권력 지식으로 함께 씁니다. 네트워크가 진실을 정의합니다. 진실은 저 밖에 존재하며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은 권력투쟁의 결과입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권력 지식 시스템이 진실이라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19세기에는 여성의 지적 열등이 과학적 진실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동성애가 질병이 아니라는 것이 과학적 진실입니다. 변한 것은 생물학이 아니라 생물학이 말하는 것을 정의하는 권력 지식 시스템입니다. 권력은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해 지식을 필요로 하고 지식은 자신을 강요하기 위해 권력을 필요로 합니다. 정신과 의사는 누군가를 가두기 위해 국가의 권력을 필요로 하고 국가는 이 사람은 미쳤지, 정치범이 아니다라고 말하기 위해 정신과 의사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개인의 신체에 초점을 맞춘 훈육 권력에 대한 이러한 분석은 이야기의 일부일 뿐입니다. 생애 말년에 푸코는 개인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인구에 초점을 맞추는 새로운 형태의 권력의 등장을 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그의 마지막 위대한 프로젝트인 성의 역사로 이어집니다. 1976년에 출판된 첫 번째 권, 앎의 의지는 또 다른 충격입니다. 푸코는 억압 가설을 정면으로 공격합니다. 억압 가설은 1970년대의 프로이트를 생각해보면 권력, 특히 빅토리아 시대의 권력, 이 성을 억압했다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침묵했고 성이 금기가 되었으며 우리의 해방은 성에 대해 말하는 것에 있다는 생각입니다. 푸코는 말합니다. 정말요? 억압되었다고요? 역사상 성에 대해 이렇게 많이 이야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19세기에 일어난 일은 억압이 아니라 성에 대한 담론의 폭발이었습니다. 갑자기 성은 국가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성은 의사들에 의해 의료화되고 판사들에 의해 범죄화되고 정신과 의사들에 의해 분석되고 신부들에게 고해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린이의 성, 히스테리, 여성의 성, 그리고 특히 동성애자라는 범주를 만들어내는 데 집착했습니다. 이전에는 소돔이 항문 성교가 누구든지 저지를 수 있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19세기는 종류를 발명했습니다. 동성애자는 무엇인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엇인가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성은 그의 정체성을 정의했습니다. 이것은 권력의 범주, 즉 한 유형의 인간을 생산하는 완벽한 예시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담론의 폭발은 무엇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이 성과학은 무엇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푸코는 여기서 새로운 형태의 권력인 생체 권력이 등장한다고 말합니다. 이제 삶에 대한 권력입니다. 생체 권력에는 두 가지 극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개별 신체에 대한 통제인 훈육과 함께 보았던 신체의 해부 정치학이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인구의 생명 정치학이 있습니다.
현대 국가는 더 이상 당신이 법을 지키는지에만 관심이 없습니다. 출생률, 기대 수명, 공중보건, 위생, 인종에 관심이 있습니다. 국가는 인구의 삶을 마치 양떼처럼 관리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최적화할까요? 어떻게 더 생산적으로 만들까요? 그리고 성은 완벽한 연결점입니다. 개별 신체의 통제, 해부 정치학과 종의 통제, 생명 정치학, 출생률을 통해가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성은 공중보건의 문제, 국가관리의 핵심 기둥이 됩니다. 이 생체 권력은 가장 위험한 형태의 권력입니다. 옛 군주의 권력은 살려두고 죽게 하는 권력 범죄자를 처형하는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생체 권력은 살게 하고 죽게 하는 권력입니다. 삶을 관리합니다. 그러나 이 권력이 절대적이 될 때 어떤 삶이 살 가치가 있고 어떤 삶이 그렇지 않은지를 결정합니다. 푸코에게 국가의 인종차별주의 그리고 그 극단적인 형태인 나치즘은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체 권력의 논리적인 결과였습니다. 극단으로 치달은 생명 정치학이었습니다. 유리 인구가 살고 건강하려면 다른 인구, 열등한 인종은 죽어야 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따라서 푸코는 우리가 빅토리아 시대의 권력에서 해방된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단순히 훈육 권력에서 생체 권력으로 넘어갔을 뿐이며 여기서 우리의 삶 자체, 우리의 건강, 우리의 성은 권력의 중심 목표가 됩니다. 성의 역사 첫 번째 권 이후 푸코는 8년간 긴 침묵을 지켰습니다. 대중은 그가 19세기의 성과학을 계속 분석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푸코는 언제나처럼 예상치 못한 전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마침내 다음 권들을 출판했을 때 1984년 사망 직전에 주제는 극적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는 2000년 전 그리스와 로마로 돌아가 쾌락의 활용과 자기 배려를 연구했습니다. 왜 이러한 전환이었을까요? 푸코는 어떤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권력이 어떻게 우리를 주체로 만드는지 미친 주체, 범죄적 주체, 성적 주체 분석했습니다. 그에게 부족했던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우리 자신을 다른 방식으로 주체로 만드는 것이 가능할까? 그리스인들에게서 푸코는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 역시 성, 식단, 신체에 대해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외부에서 부과된 도덕률, 기독교처럼 이나 과학적 규범 생체 권력처럼으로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미학의 문제였습니다. 푸코는 존재의 미학을 발견합니다. 한 남자의 삶, 그 시대에는 자유인 남성에게만 해당되었습니다. 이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목표는 자기 배려, 에피멜레이아 헤아우투를 실천하여 자유로운 주체가 되기 위해 스스로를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자기 배려는 이기주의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그리스인들에게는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자신의 욕망과 쾌락을 통제하는 사람만이 도시를 다스릴 자격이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그것은 윤리적이고 정치적인 실천이었습니다.
이것이 푸코의 윤리적 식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그리스인들처럼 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성도덕의 계보학입니다. 그는 도덕적 주체가 항상 보편적인 법에 대한 복종에 기반을 둔 것은 아니었음을 보여줍니다. 푸코는 이러한 그리스의 존재의 미학에서 로마의 규범의 도덕, 법과 결혼에 더 중점을 둠쪽으로, 그리고 마침내 기독교의 욕망의 해석학으로 어떻게 전환되었는지 추적합니다. 기독교에서는 당신의 행동뿐만 아니라 가장 내밀한 생각까지도 심판받습니다. 기독교는 푸코에게 목회 권력의 한 형태를 도입했습니다. 목자는 각 양을 돌보고 개별적으로 알고 인도하며 양에게 자신의 죄와 가장 숨겨진 욕망을 고해성사하여 구원받을 것을 요구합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주체화 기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푸코는 실마리를 묶습니다. 이 목회 권력, 즉 양심 성찰과 고해성사 기술은 종교와 함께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세속화되었습니다. 정신과 의사, 사회복지사, 의사는 우리에게 정상적이 되기 위해 우리 자신에 대한 진실을 말하도록 초대하는 새로운 목자가 되었습니다. 푸코는 1984년 에이즈로 사망하여 성의 역사를 미완으로 남겼습니다. 그러나 윤리에 대한 그의 마지막 작업은 우리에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마지막 질문을 남깁니다. 권력이 어디에나 있다면 저항은 가능한가? 푸코의 대답은 단호한 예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저항은 겨울 궁전을 점령할 거대한 혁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낡은 권력의 개념입니다. 권력이 미시물리학적 네트워크라면 저항 또한 그래야 합니다. 푸코는 말합니다. 권력이 있는 곳에 저항이 있다. 이 둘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항은 권력 밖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권력 안에서 태어납니다. 모든 권력 관계는 불안정하며 그 자체의 전복 가능성을 만듭니다. 노예는 언제나 주인에게 저항할 수 있고 학생은 교사에게 저항할 수 있습니다. 저항은 권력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항상 그 안에 있습니다. 이 아니라 게임을 다른 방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자유의 실천이라고 부릅니다. 권력 지식의 도구를 그 자체에 맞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공간, 새로운 관계, 새로운 주체가 되는 방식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푸코에게 철학은 진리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비판입니다. 현재를 진단하는 한 형태입니다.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은 이럴까? 왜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까? 다르게 될 수는 없을까? 그것은 탈주체화의 실천입니다. 만약 권력이 우리를 어떤 식으로든 만들었다면 범죄자나 모범생처럼 자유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거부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발명하기 위한 끊임없는 윤리적 정치적 작업입니다.
이제 푸코의 사상에는 비판이 없는 것은 아니며 이 비판들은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상대주의자로 비난했습니다. 만약 진리가 단지 권력의 산물이라면 모든 진리가 동일하다는 의미일까요? 천문학의 진리가 점성술의 진리와 같다는 말일까요? 푸코는 이에 대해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그는 현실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돕니다. 다만 그것을 알게 해주는 과학적 실천과 우리가 그것에 부여하는 진리의 지위가 권력관계, 예를 들어 과학 대 종교에 깊이 연루되어 있다는 것을 말했습니다. 또 다른 비판은 특히 좌파, 사르트르나 하버마스처럼 로부터 제기되었는데 그의 권력에 대한 시각이 함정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권력이 어디에나 있다면 어떻게 실제적이고 통일된 정치적 행동이 가능할까요? 그것이 우리를 작은 지역적 저항만 할 수 있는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는 것은 아닐까요? 푸코는 자신이 예언자가 아니라고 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정치적 행동 계획을 제시하기 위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단 도구를 제공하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그의 임무는 권력에 숨겨진 메커니즘을 보여주어 다른 이들, 페미니스트 그룹, 시민권 운동, 활동가들, 이 더 정보에 입각한 자신들의 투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존재의 미학에 대해서도 비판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특권층 개인만을 위한 사치가 아닌가요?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람에게 자기 배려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그의 후기 작품들에서 드러나는 어떤 엘리트주의를 지적하는 타당한 비판입니다. 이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푸코의 유산은 방대합니다. 오늘날 사회이론, 역사, 사회학, 젠더 연구 또는 퀴어 이론을 접하면서 그를 마주치지 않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의 개념들은 우리의 비판적 언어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퀴어 연구는 성이 생물학적 본질이 아니라 역사적 구성물이라는 그의 생각에서 직접적으로 영감을 받습니다. 주디스 버틀러의 젠더가 수행적이라는 생각은 푸코 작업의 직접적인 연속입니다. 탈식민주의 연구는 그의 도구를 사용하여 서구 지식, 인류학이나 의학 등 이 식민지화된 인구를 통제하고 정의하는 권력 도구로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야만인이나 원시인이라는 진실을 만들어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정보시대와 디지털 감시에 대한 우리의 현재 이해도 푸코와 공명합니다. 인터넷은 디지털 파놉티콘이 아닌가요? 우리는 경비원이 아니라 알고리즘에 의해 감시당하기 위해 우리의 데이터, 위치, 취향을 자발적으로 제공합니다. 차이점은 더 이상 유순한 신체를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측 가능한 소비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은 감시 자본주의로 변모한 생체 권력입니다. 권력은 더 이상 단순히 삶을 훈육하거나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익을 얻기 위해 삶을 예측하고 형성합니다.
그렇다면 푸코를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그는 시스템 철학자가 아니라 문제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현재의 역사가였습니다. 지식의 고고학자이자 권력의 계보학자였습니다. 그의 작품은 경종을 울리는 것입니다. 정상적이고 진실이며 자연적이라고 여기는 것들, 광기, 범죄성, 성, 나, 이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역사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들은 구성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구성되었다면 해체될 수 있고 어쩌면 다른 방식으로 재구성될 수도 있습니다. 푸코의 유산은 일련의 답이 아니라 일련의 불안한 질문들입니다. 그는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말해주지 않지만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각할 도구를 제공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정부뿐만 아니라 의사, 교사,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에 대해 비판적이 되라고 가르칩니다. 아마도 그의 가장 깊은 교훈은 자유가 성취되는 상태가 아니며 소유하는 권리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푸코에게 자유는 실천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구성하는 권력의 형태에 의문을 제기하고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창조하기 위한 끊임없는, 보장되지 않고 끝없는 윤리적이고 정치적인 작업입니다. 밀도 높은 여정이었지만 정말 매혹적이었습니다. 푸코는 여러분을 흔들어 깨우고 무관심하게 만들지 않는 작가입니다. 저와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의 호기심과 시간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아이디어들이 울림을 주고 주변 세상을 의심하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심층 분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푸코의 어떤 아이디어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아니면 어떤 아이디어에 깊이 동의하지 않으시나요? 토론은 철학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다음 여정에서 만나요.